극단적인 선행마와 더군다나 승급전의 외곽 게이트인 앙코르와 바닥에서 추입 타이밍을 보고 올라와야 되는 일 번 최은경 기수의 브라운 루키의 이 최저배당의 조합은 중간에 누군가 무조건 껴있을 거예요. 우리 경마팬들은 바라는 게 뭐냐? 내가 바닥 추입말을 샀을지라도 혹시나 그 바닥에 있는 말이 조금은 앞에 붙여주길 원해요. 내가 인기 일 위를 탈 때는 한 번쯤은 내가 타는 말을 돌려도 보고 얘의 장점이 뭔지 단점이 뭔지 한 번쯤은 확인해주고 앞에 가서 붙여놓고 최선을 다했는데 부러지는 건 우리도 인정해요. 하지만 매번 뒤에 있다가 올라오다 끝나고 외곽 빙빙 돌다가 끝나고 이러면 진짜 너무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거든요. 내일 브라운 루키도 능력 말아도 후미에 있는 말들은 앞에서 안 서면 못 와요. 앞에서 전개가 꼬여줘야 되고 내가 얼마만큼 추입의 타이밍을 제대로 잡느냐 싸움인데 뒤에 있으면 쉽지 않다라는 거죠. 자, 십이 번 앙코르. 서승훈이 부산, 서울을 통틀어서 가장 선행마들을 잘 타는 건 저도 인정. 근데 이 십이 번 외곽 게이트에서 승급전을 치르는 앙코르가 얼마만큼 안쪽 말들 제껴가면서 외곽에서 늘어난 거리에 선행을 나가겠느냐. 자, 인기 일 위인 브라운 루키와 인기 이 위인 십이 번 앙코르가 제일 안쪽과 제일 바깥쪽에서 하나는 바닥 추입이고 하나는 선행마인데 얘네 둘이 바뀌었어야죠. 그래야 얘는 모래를 피하고 올라올 수 있고 앙코르는 일 번에서 선행 갈 수 있는데 얘네 둘이 바뀌었어. 극단적인 선행마와 더군다나 승급전의 외곽 게이트인 앙코르와 바닥에서 추입 타이밍을 보고 올라와야 되는 일 번 최은경 기수의 브라운 루키의 이 최저배당의 조합은 중간에 누군가 무조건 껴있을 거예요. 십이 번, 일 번이 올라오기 전에 중간에 있는 애들이 무조건 지켜낼 거라는 거죠. 얘네가 배당마라면 이렇게 안 해요. 하지만 얘네들이 최저배당이에요. 최저배당은 불안 요소가 있다.
이제 남은 거리 이백 미터입니다. 일 번 브라운 루키 바깥쪽에서 십이 번 앙코르, 그리고 사 번 상하이 썬더가 십이 번 앙코르를 위협하면서 바깥쪽에서
중간에 누군가 무조건 껴있을 거예요.
루키를 추격하고 있습니다. 일 번 브라운 루키가 현재까지 선두입니다. 바깥쪽에서는 사 번 상하이 썬더 그리고 십이 번 앙코르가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.